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바사왕 고레스, 다시 말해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바벨론 왕 아보니두스를 무찌르고 페르시아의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하나님께서는 과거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하셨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돌아오게 하겠다. 칠십 년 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포로 생활이 끝나고 무너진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무너진 성전이 회복되는, 무너진 성벽이 제거되는, 재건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전 육백오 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온 그때로부터 칠십 년이 되어가는 시점, 오늘 본문의 일 절에 기록된 바로 그때가 칠십 년인데요. 고레스 왕이 즉위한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본격적으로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첫 번째 시작은 고레스 왕의 마음이 감동되는 것이었습니다. 일 절의 기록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그 온 나라에 공포하도록 조서를 내리는데요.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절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고레스가 온 나라에 지금 선포한 이 조서의 내용을 보면요, 지금 누가 봐도 고레스는 하나님께 지금 마음이 감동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스라엘도 아니라 이방 나라의 왕이 하나님의 이름을 고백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을 참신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고레스 왕을 감동시켰다라는 것, 그 말 말고는 이 상황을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고레스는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고레스는 한 가지 더 명령을 하는데요. 자기의 백성들, 페르시아 백성들에게도 명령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떠날 때 페르시아 백성들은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예물을 기쁘게 드려야 된다라고 또 명령을 내립니다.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던 하나님께서는 이번엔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마음이 감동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페르시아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향할 준비를 합니다. 이어지는 육 절 말씀에 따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날 준비를 하자 그들 주변에 있던 페르시아 사람들이 고레스의 명령대로 은그릇 그리고 금, 물품들, 짐승과 보물로 그들을 도왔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나라의 왕이 백성들에게 같은 나라 백성, 같은 나라 우리 옆집에 사는 이웃도 아니라 포로로 잡혀있던 자들에게, 그것도 이제는 그 포로에서 벗어나서 자기 나라로 돌아간다고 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돈, 값진 물건들, 동물들 주라고 왕이 명령한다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쉬울까요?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설령 왕이 권력이 너무 세서, 그래서 그 왕이 너무 무서워서 자신의 것을 내어준다 하더라도, 물건을 전달하는 그런 행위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자신의 것을 내어주는 건 더욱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확인한 것처럼 오 절의 말씀에서 페르시아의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 있다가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값진 것들을 다 내어줍니다. 그들에게 빚진 것도 아닌데 다 내어주고요. 심지어 기쁘게 내어줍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그 하나님께서 이번엔 페르시아의 백성들의 마음 또한 감동시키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레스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페르시아 백성들까지 그들 모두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칠십 년 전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말씀, 포로 생활을 끝내고 무너진 이스라엘을 회복하겠다, 무너진 성전이 회복되고 무너진 성벽이 재건, 재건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본격적으로 성취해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볼 때요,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포로로 살았던 과거 칠십 년 동안 이스라엘은 모든 것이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아주 오래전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떠나면서 시작된, 그리고 애굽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 구원을 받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시작된 하나님과 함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역사는 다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단순히 성벽이 파괴되고 성전이 무너진 물리적인 파괴와 무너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경험하고 누렸던 모든 은혜와 감격, 감사와 찬양, 하나님과 함께했던 모든 역사가 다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모두 멸망하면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간 곳은 갈대아 지역이었는데요. 그곳이 어딥니까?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떠나왔던 곳입니다. 그들의 역사의 첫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 나라의 공격 앞에서 이스라엘이 피난처로 삼은 땅은 그들이 도망 나왔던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셔서 구원받아 빠져나온 나라죠. 근데 다시 이스라엘은 그 나라로 피난을 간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떠나왔던 나라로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갔고, 그들이 구원받았던 그 나라 애굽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그 땅에 그들이 이룩해 놓았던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역사는 성전과 성벽이 무너질 때 함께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즉위하기 전 주전 오백삼십구 년 이전의 이스라엘의 상황은 모든 것이 무너진, 모든 것이 처음으로 돌아가 버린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고레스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페르시아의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면서 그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 또 다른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신다라고 보여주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또 다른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기 직전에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저는 지난 삼 년의 시간 동안 코로나라는 비대면이라는 길고도 긴 어두운 터널을 지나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고 있는 저의 모습, 우리의 모습, 우리 창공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더라도 후퇴만 하지 않았다면 잘한 것이라고 해야 할 만큼 결코 쉽지 않았던 지난 삼 년의 시간 동안 우리의, 그리고 우리 창공의, 우리 공동체의 모습은 오늘 본문 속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기 전 이스라엘의 상황을 닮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누려왔고 경험했으며 우리가 세워왔던 많은 것들은 흔들렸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가 창공 형제 자매들과 전화를 통해서 심방을 하고 인사를 하면서 짧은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이십삼 년 창공의 섬김이들과 지난 한 달 동안 심방을 하면서요, 하나님께서는 지난 삼 년에 코로나의 길고도 긴 터널을 지나면서 부딪히고 긁히고 찔려서 이곳저곳이 피가 나고 상처나고 흉터가 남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창공 지체들 한 명 한 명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창공 공동체의 모습을 또한 보여주셨습니다. 그 앞에서 저는 슬픈 마음, 애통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 답답한 마음에 뒤엉켜서 마음이 참 어려웠습니다. 자연스럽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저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복, 우리 공동체의 회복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결코 회복할 수 없다고 생각되던 그때, 이제 실낱 같은 희망도 찾을 수 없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며 살고 있던 그때, 하나님께서는 수십 년 전 선포하셨던 약속을 여전히 기억하시면서 그들을 향한 본격적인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우리 창공 가운데서도 그 약속, 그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시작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지난주 수련회가 시작되는 십구 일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가운데 한 말씀을 인용하셨는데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담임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인용하셨는데요. 그때 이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답답한 마음으로, 걱정과 근심의 마음으로 기도하던 저에게 하나님께서 창공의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말씀하셨던 것이 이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명확해졌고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이 성벽과 성전이 모두 무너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모두 시작점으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이스라엘의 상황과 비슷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의 역사를 약속하셨습니다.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셨습니다. 두려움과 불안함에 사로잡힌 포로와 같은 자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허락하셨고, 죄의 유혹과 시험 앞에 눈먼 자들에게 진리를 깨닫고 바로 볼 수 있는 눈을 뜨게 하셨으며, 갈등과 시기와 질투에 눌린 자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 창공에게 주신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지금 우리의 모습, 우리 창공의 모습이 회복의 역사, 또 다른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기 직전의 이스라엘과 같은 그런 상황이다, 그런 시점이다라는 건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루어졌던 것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무엇일까요? 일 절 말씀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감동케 되는 겁니다. 저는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을 감동시키는 하나님을 계속 주목하게 되었고, 그 가운데서 신약의 한 말씀, 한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인데요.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 제자들과 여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하셨고 그들은 여러 나라의 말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제는 예루살렘을 넘어서 이스라엘을 넘어서 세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복음 선포 사역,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역사가 다락방에서 힘써 기도하고 있던 그들을 통해 이제 시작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갑자기 제자들이 수많은 나라의 말들로 말하기 시작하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술 취한 것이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일어나서 군중을 향해 큰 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지금 술 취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우리가 기도 가운데 성령님이 임하신 것은 구약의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요, 다윗의 고백을 인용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내 마음이 기뻤다. 베드로가 지금 다윗의 고백을 인용한 것은 그의 마음 또한 다윗과 같이 기쁨으로 가득 찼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을 포함한 제자들을 통해서 이뤄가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그의 마음은 기쁨과 감격과 감사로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의 은혜를 앞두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겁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뤄가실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면서 우리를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하실 겁니다. 지난 삼 년의 코로나의 길고 긴 터널을 지나면서 아물지 않은 상처와 흉터를 가지고 있는 창공 지체들 한 명 한 명과 우리 창공 공동체의 모습을 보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셨던 것처럼, 저의 마음을 감동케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의 시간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케 하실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내 삶의 현장 가운데 시작될, 우리의 창공 가운데 시작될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기대와 소망, 감격과 감사를 경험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공 형제 자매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는 저의 마음을 감동시키셨고 창공의 리더를 비롯한 우리 공동체의 몇몇 지체들의 마음을 이미 감동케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입니다. 이스라엘의 성벽과 성전의 재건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 사역, 복음 전파의 사역이 기도 가운데 마음이 감동되며 시작되었던 것처럼 나를 향한, 우리 창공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기도하며 기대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창공의 모든 형제 자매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실 것이고 그리고 일하기 시작하실 겁니다. 이전보다 더 위대하고 놀라운, 그리고 더욱 아름답고 감격스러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삶의, 삶의 현장 가운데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